안녕하세요, 유독입니다. 오늘은 노모어 피자의 옥수수 새우 피자 그리고 페페로니 피자 반반 가져왔고요. 그리고 옥수수 바질 치즈 크림 뇨끼 같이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와. 음. 음.
뇨끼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이것도 맛있는데 막 엄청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음.
이거 치즈 크러스트가 엄청 통통해요. 제가 다이어트 중이잖아요. 근데 오늘 치팅 데이라 오랜만에 영상도 찍을 겸 피자 가져왔는데, 제가 옛날에 서울숲 갔다가 노모어 피자를 갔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내가 사는 동네에도 생기면 좋겠다 했는데 며칠 전에 이게 생겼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한번 시켜봤습니다. 여러분도 나중에 한번 이거 있으시면은 한번 드셔보세요. 페페로니 피자는 저도 오늘 처음 먹어봤는데 맛있네요. 이거 좀 느끼하네요.
제가 위가 줄었나 봐요. 뭔가 이거 먹으면 먹을 수 있는데 체할 것 같은 기분? 하, 원래 이거 다 먹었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먹겠습니다. 노모어 피자 맛있으니까, 아, 광고 아니고요. 맛있으니까 한번 꼭 한번 드셔보세요. 저는 다음 치팅 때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안녕.